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옛날에 명상을 제대로 하는 방법 그 영상을 올렸는데 인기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엄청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되게 많은 질문을 하셨는데 아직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명상이 뭔지 아예 몰라요. 그냥 우리 사회에서는 생각하는 명상이 그냥 아 그냥 마음 평화롭고 약간 고요하고 편안한 그런 상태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no. <laughs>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약간 조금 더 제대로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명상이 네 가지 영역 하나하나 난이도에 따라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네, 여러분, 이번 영상도 똑같이 종교와 아무 상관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명상이 그냥 아무 신비주의 없이 아무 신념체계 없이 뭘 믿지는 않고 어, 아무 막말도 없이 정말 명상 그 핵심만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거죠. 그럼 네, 그때 영상을 올리고 사람들한테 많은 연락을, 연락이 왔는데, 그럼 아니 코치님 이제 대충대충 알겠는데 근데 뭐 아직도 명상 정확히 어떻게 하나요? 근데 제가 물어봐야 돼요. 어떤 목적으로 명상을 하고 싶어요? 그냥 평화로운, 평화로운 마음을 위해서 명상을 하고 싶어요? 아니면 뭐 상대적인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어, 뭐 감정 다스리기 위해서 하고 싶어요? 아, 등등 그냥 나 자신에 대해서 뭘 배우고 싶어서 하고 싶어요. 그럼 그 목적도 모르는데 그 다양한 명상법 중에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아예 몰라요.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아주 체계적으로 네 가지 명상 영역을 따로 설명해 드릴게요. 난이도의 순서대로. 그럼 첫 번째 상태를 바꿔주는 명상이 그럼 힐링 명상, 아니면 평화로운 마음 명상, 고요한 그런 마음 상태, 그런 정신 상태를 만드는 뭐 잡념 다 떨쳐내는 그런 명상. 음, 제 생각에는 한국에서 명상 프로그램 가면은 구십 퍼센트 그런 <laughs> 명상 영역에 들어갈 거예요. 아마 너무 잘 아시죠? 네, 여러분 깊숙이 호흡 이렇게 들어마시고 그리고 내쉬면서 모든 걱정, 모든 스트레스 다 내뱉으세요. 네. 다시 들어마시면서 위에서 밝은 빛이 온몸을 다 이렇게 다 채운다고 상상해 보세요. 예, 이게 제가 잘하죠? <laughs> 딱 그런 명상이죠. 그리고 혹시 춤 명상 들어보셨나요? 이렇게 막 격렬하게 이렇게 막 춤을 추면서 사-, 생각이 다 사라져요. 너무 고요해져요. 그냥, 음, 근본적인 변화를 만들지 않고 그냥 그 순간 단기적으로 어차피 되게 스트레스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잠깐 내가 진정하기 위해서 약간 좀 되게 아늑하고 되게 고요한 정신 상태를 만들 수는 있어요. 이제 뉴에이지처럼 어떤 도그마, 어떤 신념 체계 다 추가해가지고 그냥 내 뭐 어떤 주파수 그냥 상상하기만 하면, 그 뭐라고 하죠? 그 심상요법, 심상요법으로 상상하기만 하면 모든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그 뭐 끌어당김의 법칙, 그리고 뭐 우주의 사랑 다 느껴지고. 문제는 그런 명상 방법들이 오래 가지 않아요. 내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는 않고 그냥 그런 명상 짧게 그냥 하다가 그 명상원에서 깨달은 느낌이 나는데 거기서 나오자마자 다시 내 모든 강박, 나의 패턴, 나의 자신, 나의 에고에 다시 이렇게 붕괴돼요. 그럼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지는 않았어요. 인간으로 성장하지는 못해요. 그래서 네, 그런 명상이 나쁘다고 전혀 하지는 않은데 음, 그냥 충분히 즐기시고, 근데 그냥 어 이거만 진리다, 이것만 맞다, 이, 이거 인생의 답이다 라고 하시면은 아마 네, 음, 되게 실망을 당할지도 몰라요. 두 번째 영역이 마음챙김. 내가 현실을 객관적으로 그냥 관찰하는 그런 명상이고요. 옛날에 제 영상 그 주제에 대해서 찍었고요. 그럼 어차피 우리 일상생활을 되게 주관적으로 되게 상대적으로 살고 있어요. 뭐 이거 나쁘다, 이거 좋다, 그리고 약간 이 의미 부여 항상 모든 상황, 모든 사람한테 이렇게 붙이고, 근데 잠깐 이거 현실일까 아니면 그냥 내 입장밖에 안 될까? 그럼 마음챙김 명상으로 모든 거 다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한번 해요. 그럼 예를 들면 이제 어, 내 가슴 안에 분노 올라오고 있어요. 그럼 잠깐, 오케이, 완전 의식적으로 그 분노를 이렇게 바라보면은 아, 아 분노 났구나. 내가 그 분노, 그 감정의 노예가 되는 게 아니, 아니라 휘둘리지는 않고 그냥 완전 당당하게 냉철하게 그 감정 아니면 그런 현상, 그런, 그런 감각 바라보기만 해요. 그럼 약간 감정 다스리기 되게 잘할 수 있고, 그리고 현실을 훨씬 훨씬 더 냉철하게 훨씬 더 객관적으로 음, 네, 바라볼 수는 있죠. 그럼 예를 들면 분노 같은 경우, 아, 아, 분노 났구나. 이거 그냥 가슴 안에 뜨거운 느낌이구나. 오케이. 음, 아니면 뭐 어떤 생각이 떠오를 때, 아, 내가 그런 생각을 지금 관찰하고 있구나. 그냥 바라보고 있구나. 그 생각이 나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그냥 아, 이런 현상 지금 일어나고 있구나. 그래서 내 마음 챙김이 좋은 게 내가 더 이상 모든 상황, 뭐 모든 사람에게 휘둘리지는 않고, 아니, 어차피 내가 이 모든 감각, 이 모든 오감의 <laughs> 주인으로 그냥 되게 냉철하게, 되게 평화롭게, 되게 고요하게 살아갈 수는 있어요. 이 명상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싶으면 제 옛날 영상 한번 참고해 보시고, 이제 세 번째 영역이 집중 명상입니다. 집중 명상이, 명상이 어려워요. 음, 왜냐면 이제 마음챙김 같은 경우 내 생각을 다스리지는 않아요. 전혀. 아니, 그냥 막 모든 쓰레기 잡, 잡념들을 그냥 객관적으로 바라보기만 하는데, 근데 그냥 내가 더 이상 그 생각이 노예되지는 않지만 내 정신을, 내 마음을 다스리지는 않아요. 이제 집중 명상은 모든 생각, 모든 감각 다 이렇게 관찰하는 건 아니고 딱 한 오브젝트에만, 한 사물에만 이렇게 집중해서, 그럼 다른 생각과 아무 상관도 없이 오케이, 생각 막 그냥 떠오르겠는데 그냥 다시 오케이, 다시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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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막 생각을 no, 다시 집중, 집중, 오케이. 그럼 지금 내 마음 진짜 다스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오브젝트 그냥 눈 땅, 눈 뜬 상태로 이렇게 막 바라볼 수 있는데, 그렇게 가까이 말고 한 원래 일, 일 미터 정도? 음, 똑같이 어, 눈을 감고 내 호흡에 집중할 수도 있고, 음, 아니면 뭐, 뭐 예를 들면 내, 내 손 이렇게 막 해가지고 계속 그 감각에만 집중할 수 있고. 진짜 힘들어요, 여러분. 어, 마음을 다스리는 게 <laughs> 그냥, 음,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게 그래도 괜찮긴 해요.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이제 다스리기 <laughs> 시작하려면 반항해요. 엄청나게 반항해가지고 막 모든 잡생각 이렇게 막 야한 생각, 잔인한 생각 막 다 오르고 떠오르고, 음, 네, 근데 그만큼 보람이 있어요. 그래서 어, 특히 나중에 마음 챙김도 더 잘하려면, 그리고 그 다음 단계, 네 번째 단계 더 잘하려면 집중 명상이 거의 필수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명상 영역이 관조입니다. 되게 되게 고급 고급 명상법인데 어, 아마 다른 이름으로 깨달음 명상이에요. 이제 어떤 깨달음이냐면 상대적인 깨달음일 수도 있고 절대적인 깨달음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마음챙김 설명해 드릴 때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음, 내가 그럼 객관적으로 내 생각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은 빨리 이렇게 깨달을 거, 아, 잠깐만, 아, 내가 내 생각을 바라보고 있구나. 그럼 내가 내 생각일 수가 없어요. 내가 내 마음일 수가 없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너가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아니, 내 마음, 내 성격, 그냥 그거지. 내 이름, 어, 아니면 뭐 내, 내, 내 정체성, 내 아이덴티티, 그죠? 근데 오케이, 이제 많은 패턴, 성격, 강박들, 막 그냥 신념, 관념 이렇게 다 막 올라오겠는데 잠깐만, 음, 이거 내가 바라보고 있으면은 그럼 그거 나일 수가 없잖아요. 어머, 오케이, 내 그럼 내 이름, 뭐 이름 바꿀 수도 있고 아직도 나잖아요. 어, 그럼 난 내 이름도 아니고 내 직업도 아니고 내 모든 사회 역할도 아니고, 오, 오케이, 내 몸, 오케이, 그냥 손 한번 자르면은 오케이, 내 손도 아니고 아무튼 그냥 모든 거 다 이렇게 negation으로 이렇게. 그럼 내 본 모습, 내 참모습이 무엇인가? 그럼 이건 절대적인 명상을 이렇게 들어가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인가? 그럼 이제 바로 인지할 수는 없지만 근데 직접 느낄 수는 있어요. 그런 깨달음이 올 수 있어요. 아, 내 본 모습이 이거였구나. 근데 이제 나뿐만 아니라 모든 현실이, 현실 그 자체, 내가 그 모든 개념, 그 모든 아이디어 다 붙이잖아요. 의미 부여도 다 붙이고, 그럼 오케이, 잠시만, 여기 이, 이 오브젝트가 무엇인가? 절대적으로 무엇인가? 이게 관조예요. 이건 절대적인 관조이고요. 근데 음, 상대적인 관조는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그 상대적인 현실 틀 안에서, 그 지식 안에서 모든 것 다 무엇인가? 그럼 뭐 예를 들면 자유가 무엇인가? 우리 엄청나게 자유만 쫓잖아요. 근데 정확히 자유가 뭔지 알고 있어요?
몸으로부터의 자유예요? 항상 도망 도피하고 이렇게 그때는 자유로워요? 아니면 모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내가 내면으로 이렇게 자유로운가요? 자유 뭔지 아직 몰라요. 그럼 그냥 그런 관조를 통해서 아, 자유 이거였구나. 그럼 이건 한 예였고, 사랑이 무엇인가? 음, 어, 인간관계가 무엇인가? 어, 상대성이 무엇인가? 그럼 약간 그냥 철학과 비슷하게 어, 내 현실에서 모든 개념들이 다 정확히 무슨 의미인가? 제가 최근에 상대적인 관조를 했는데 문제가 무엇인가 관조했는데 갑자기 잠깐만, 문제 존재하지 않잖아요. 어떤 실체가 없잖아요. 왜냐면 내가 문제라는 개념을 붙여야지, 어떤 상황, 어떤 사람에 그거 붙여야지 문제가 되는 거지. 근데 그 전에는 문제가 없어요. 그럼 문제를 만드는 자가 나야. 그래서 약간 그, 그런 상대적인 깨달음이 올 수 있어요. 그냥 뭐 어떤 책에서 읽어서 허! 깨달음 가끔 가끔 그런 경우 있지만 대부분의 깨달음 내가 내야 하는 거죠. 내가 해야 되는 거죠. 아무튼 어, 제 생각에는 <laughs> 이 영상 되게 몇 십억짜리 영상인 것 같은데 그런 여러분 그런 거 알려주는 채널이 어디 있어요? <laughs> 죄송한데 <laughs> 음, 되게 네, 뿌듯해요. 이 영상을 오늘 찍어서. 그래서 네, 이제 명상 뭔지 대충 알고 계시는데 나중에 어떤 사이비 종교 이렇게 빠지기 전에 이거 한번 보시고 어떤 명상을 지금 하고 있는지, 뭘 그냥 평화로운 마음 그리고 뭘 믿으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지, 아니면 진짜 진리를 알아서 깨닫게 하는 건지, 그건 큰 차이예요. 왜냐면 어차피 모든 답 다 내 안에 들어있어요. 내가 뭘 믿을 필요가 없어요. 믿기만 하면, 여러분 뭘 믿고 있으면 정의상 틀렸어요. 내가 그걸 알아야지 내 현실이 돼요. 내가 뭘 믿으면 아직 현실이 아니죠. 망상이죠. 음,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어, 매일 아침 십 분 집중 명상, 십오 분 절대적인 관조를 하고 가끔은 쓰는 형태로 어, 상대적인, 상, 상대적인 관조를 하고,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는 마음 챙김을 해요.
그럼 예를 들면 발표하기 전에 이렇게 뭐 네, 오케이, 가슴 두근두근 <laughs> 이렇게 뛰고 음, 약간 긴장된 상태잖아요. 오케이, 객관적으로 냉철하게 바라보면 아, 오케이, 그냥 내 몸과 지금 내 감정과 동일시하지 않습니다. 어, 힐링 명상 그런 호흡법 막 아예 안 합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효과가 없으니까. 알아서 한번 진짜 실험해 보시고 맞는 명상을 계속 하시고 그 목적도 이제 알고 계시니까 그 목, 원하시는 목적에 따라 맞는 명상 하시면 되고, 네, 이 영상 좋아하셨으면 밑에는 구독, like, 댓글 다 남겨주시고 제 홈페이지 하이어셀프 닷 씨오 닷 케이알 들어와서 음, 네, 모든 워크북, 에너지 up 워크북, 에너지 up 약간 그냥 고요한 정신 상태를 만드는 도구이고요. 백 일간 나를, 나를 만나기 약간 상대적인 관조랑 비슷하고, 아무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Yeah. Yeah. What? Yeah. Yeah, yeah, yeah.
Loaded.
Yeah.